이십일 일 배민원 닫는 날이었는데 배민앱 들어가면 그대로죠. 말 그대로 참여율은 오 퍼센트도 안 될 듯 싶습니다. 배민 쿠팡은 비웃고 있겠죠. 너희들이 백날 첫날 그래봐야 각자가 살아남아야 하는 자영업 단합이 안 된다 이러면서 솔직히 언론에 뜨고 일반 소비자에게도 이 사실이 뉴스를 통해 보도되고 다 좋지만 그래봐야 그 순간뿐이란 겁니다. 어차피 오늘 참여했던 분들도 내일 되면 똑같이 배민원 쿠팡 하실 게 뻔하니까 배민 쿠팡 측에서는 눈도 깜빡 안 합니다. 전 이게 너무도 당연한 결과라 생각합니다. 배민원 쿠팡이 왜 저렇게 자영업자들이 죽는 소리 하는데도 더 악랄해지는가? 자영업자 스스로가 쿠팡 배민원을 못 버리고 그걸 배민 쿠팡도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사실 지금 배민원 쿠팡으로 몰리는 이유는 단 하나, 무료 배달 때문입니다. 그럼 자영업자분들도 간단합니다. 가게 배달을 무료 배달 수준으로 높이고 배민원 쿠팡으로 몰리는 수요를 가게 배달로 돌리면 되는 겁니다. 첫 번째로는 기존 배달 대행업체와 자영업 간의 상생입니다. 이게 해결이 안 되면 앞으로 영원히 바뀌지 않습니다. 서로 양보를 해야 합니다. 제가 사는 곳은 부산인데 여기만 해도 배민원 쿠팡 때문에 배달대행 콜수가 줄었다. 그래서 배달 가격을 올리고 우천 할증도 오백 원이었던 거 천 원으로 올린답니다. 생각해보자고요. 그럼 배민원 쿠팡을 하지 배달대행은 점점 안 씁니다. 당연한 겁니다. 오히려 거꾸로 가야 합니다. 배달대행이 당장은 힘들겠지만 몇 달만 참으시고 콜비를 낮추세요. 콜비를 낮추고 관리비 안 받는 겁니다. 우천 할증 당분간 안 합니다. 단 몇 개월만이라도요. 이렇게 매장 측에서는 할인받은 금액만큼 배달비를 낮추는 겁니다. 요즘 배달비를 보면 대부분 가게 배달로 돌리려고 이천 원 이상 받는 곳은 극히 드뭅니다. 만약 배달 대행에서 가격을 낮춘다면 천 원 또는 배달비 무료도 할 수 있습니다. 메뉴 단가를 매장보다 십 퍼센트 올리고 배달비 천 원 얼마 이상 무료 또는 완전 무료를 시행하는 겁니다. 거기에 리뷰 이벤은 거의 원래 하고 있으니 그대로 진행하고요. 배민원 쿠팡이츠는 리뷰 이벤 절대 하면 안 됩니다. 최대한 배민원 쿠팡이츠 혜택이 없다는 걸 점주들이 보여주셔야 해요. 이렇게 하면 당장에는 효과가 없겠지만 제 매장을 예로 들면 배민클럽 생기고 팔십 퍼센트 이상이 배민원으로 들어왔고 제가 말한 것처럼 바꾸고 나서는 거꾸로 팔십 퍼센트가 가게 배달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설령 배민원 쿠팡으로 들어온다면 위의 내용을 실행하고 나서 전단지나 간단한 쪽지로 사정을 설명하고 가게 배달에도 무배에 가까운 수준이고 리뷰 이벤트 품목도 적어서 같이 보내주는 겁니다. 아직도 소비자는 가게 배달, 배민 배달 헷갈리는 고객들이 많아요. 그냥 보이는 대로 주문하는데 첫 화면이 배민 배달이니 그렇게 주문하는 사람 많습니다. 이걸 저희가 알려줘야 합니다. 배민에서는 절대로 안 해주죠. 그렇게 하면서 오늘처럼 배민원 쿠팡 안 하는 날을 만들고 참여하고 서서히 가게 배달로 옮겨야 합니다. 물론 하루아침에 안 바뀔 거 알고 있고 제가 말한 게 다 맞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최소한의 노력은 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건 우리 자영업자가 스스로 배달시키는 양도 무시 못합니다.
제가 볼 때 전체 주문의 삼십 퍼센트 이상은 자영업자가 배달시킵니다. 그럼 그 자영업자분들만이라도 일단 배민원 쿠팡 이용하지 않는 겁니다. 맨날 배민원 쿠팡 욕하면서 본인은 배민원 쿠팡 이용하면 이것은 앞뒤가 맞지 않는 겁니다. 총 주문 금액에서 차이나봐야 이천 원 내외입니다. 여튼 우리가 노력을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나 하나쯤이야 하는 생각 마시고 일단 본인부터 배민원 쿠팡 이용하지 않으려 노력해야 합니다. 여튼 말이 길었지만 대한민국 자영업자분들 응원합니다.